안녕하십니까. 오늘 일 분 스피치를 준비한 김영준 주임 강사입니다. 오늘 주제는 작은 것의 가치입니다. 청소를 하다 십 원짜리 동전을 흡입하였습니다. 또 한 번은 청소를 하다 오만 원권의 지폐를 흡입하였습니다. 대부분의 여러분들은 오만 원권의 지폐를 찾기 위해 휴지통을, 아, 휴지통이래. <laughs> 청소기를 <laughs> 아유, 어, 분해할 것입니다. 그러나 십 원짜리 동전을 흡입한 청소기 같은 경우에는 굳이 꺼내지 않고 마저 하던 청소를 마무리 지었을 것입니다. 다 같은 돈인데 말이죠. 이렇듯 저희는 가치의 등급을 매겨서 그 등급에 따라 차등 대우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듯 이러한 작은 가치들은 묵시되기 마련인데 오늘 수업을 받고 간 학생의 좋지 못한 표정, 오늘 수업을 종료하고 난 뒤에 이해가 안 된다는 학생들의 모습 등 이러한 사소한 작은 부분도 어쩌면 그냥 스쳐 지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라 생각이 됩니다. 이런 사-, 어, 세밀한 부분 또한 저희가 캐치해서 학생들의 그 잠재되어 있는 가치를 깨어보는 건 어떨까요? 이것으로 일 분 스피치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